우리 시간에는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라는 제목입니다. 옛날 옛날에 어느 나라의 왕이 이제 자기의 삶이 다해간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고 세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어떤 아들에게 이 왕의 자리를 물려줘야 될까 고민하다가 그날에 높은 산이 하나 있었습니다. 일반인들은 쉽게 가까이 할 수 없는 그 산에 아들들 중에서 저 산에 갔다 올 수 있는 만큼의 지혜가 어떤 능력이 있다면은 그 아들을 왕으로 삼아도 되겠다라는 생각에 왕이 세 아들에게 숙제를 내었습니다. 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어떤 물건이든지 간에 신기한 물건을 가져오는 아들 중에 왕으로 삼겠다라고 이렇게 숙제를 냈어요. 아들들이 나름대로 산에 올라가기 위해 준비하고 그리고 산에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후에 아버지에게 들려온 소식이 놀랍게도 세 명의 아들들이 다 산 정상에 올라갔다라고 하는 기쁜 소식이죠. 일반인들이 함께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산을 내 아들들이 참 지혜롭게 또 그 튼튼한 어떤 육체를 가지고 산을 다 올라갔다라고 하는 소식에 아버지는 그러면 아들들이 어떤 것을 가져올까 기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얼마 후에 첫째 아들이 돌아왔어요. 그런데 이 첫째 아들은 빈손으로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산 정상에 가서 보니까 참 신비로운 흙이 가득 있어서 그 신비로운 흙을 제가 담아가지고 왔는데, 그런데 그 신비로운 흙이 웬일인지 내려올수록 자, 점점 없어지는 겁니다. 참 곤란했습니다. 알고 보니까 어, 이 아들은 그동안 추운 데서 살지 않고 따뜻한 데 살다 보니까 산 정상에 있는 흰 눈을 보고 흙인 줄 알았던 거예요. 또 그 흙이 흙이 차갑고 흰색이다 보니까 어, 그 흰색 눈을 흙으로 생각하고 가져오다가 다 녹아버려서 아무것도 가져오지 못했던 것입니다. 얼마 후에 둘째 아들이 그 산에 올라가서 이번에는 돌아오게 되어지는데, 아, 이 둘째 아들도 빈손으로 돌아온 거예요.
아버지는 아니 넌 또 왜 빈손으로 돌아왔냐? 제가 올라가서 보니까 흰 눈은 녹아, 어, 녹아서 이제 싹이 텄는데, 예, 새싹들이 텄는데 거기에 노랗고 참 신기한 그런 꽃이 하나 있어서 참 이뻐서 이걸 아버지에게 갖다 드리면 되겠다라는 생각에 그 꽃을 가지고 왔지만 내려오다가 다 시들어가지고 이제는 별 어떤 아름다움이 없는 그런 꽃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어쩔 수 없이 길에 버려버리고 빈손으로 왔습니다. 아버지는 실망했어요. 그리고 이제 얼마 후에 셋째가 돌아오는데 이 셋째도 당당하게 빈손으로 돌아오는 거였습니다. 아버지는 넌 또 왜 빈손이냐 버럭 화를 내는데 이 셋째는 당연하다는, 당연하다는 듯이 저는 그냥 빈손으로 내려왔습니다. 왜 빈손으로 내려왔느냐? 제가 산에 올라가서 보니까 우리나라가 살고 있는 이 땅은 강도 없고 모래가 참 많은 그런, 어, 땅에서 우리가 살고 있었는데 그 산 너머에 보니까 강물이 있고 또 넓은 평화가 있고 또 거기는 많은 숲이 있는 것 같아서 야, 우리가 저기 가서 살면은 참 좋겠다는 그 생각에 빠져서 아버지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빨리 저곳으로 가서 살아야겠다는 생각에 그냥 달려왔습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성도 여러분, 그 동화의 옛날 얘기의 결론은 누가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었을까요? 라고 이렇게 끝나버리고 맙니다. 누가 과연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될 수 있었을까요? 눈이 무엇인지 몰랐던, 또 꽃이 시드는 것을 생각하지 못했던 아들이었을까? 아니면 빨리 이사가서 넓은 땅에 정착하자 말하는 셋째 아들이었을까요? 우리 인생이 그러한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은 어떻게 보면 높은 산에 끊임없이 올라가는 것이 그것이 신앙생활이 아닌가. 그 신앙생활 속에서 우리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같이 살아갑니다. 그 인생 속에 내가 무엇을 발견하고 그것을 발견한, 발견하고 난 연후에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우리의 신앙은 가치 있는 신앙, 달라질 수 있는 신앙, 바뀌어질 수 있는 신앙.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살다 보면 내가 있는 이 땅이 참 좋은 곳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 내가 가야 할 곳이 있구나, 내가 가야 할 곳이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그곳을 향해서 달려가고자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 아닐까요? 인생 살다가 흙이 필요해서 흙을 모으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인생을 살다가 꽃이 아름다워서 그 꽃을 모으는 그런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 그 흙, 우리 인생을 책임질 것 같은 그 흙을 어, 그것을 모으는 사람이 아니라 언젠가 살아 없어질 그런 꽃, 그런 꽃을 모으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꿈을 바라보는 그런 신앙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성도 여러분, 사람들의 모임에는 언제나 항상 꿈을 가지고 앞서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 우리는 흔히 리더 같다, 지도자 같다. 물론 뭐 영흥교회에서 제가 여러분의 리더일 수 있지만 어, 우리 성도님들 속에서도 리더로 세움받을 만한, 지도자로 세움받을 만한, 그래서 성도들에게 좋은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러한 분들은 흙을 모으는 사람이 아니라 꽃을 꺾는 사람이 아니라 꿈을 바라보고 비전을 바라보고 꿈을 향해서 비전을 향해서 나아가는 신앙인이 되어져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흙이 아니라 꽃이 아니라 꿈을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놀라운 역사를 바라보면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에스겔서의 말씀에는 여러 가지 환상, 여러 가지 어떤 비전의 말씀이 등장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 에스겔서의 말씀에는 두 가지 참 중요한 어떤 환상에 대한 말씀이 나와요. 그것은 어 이제 에스겔 골짜기 그 마른 뼈가 다시 살아나는 그 유명한 그 환상하고요. 또 오늘 또 한 가지의 말씀, 성전에서 물이 새어 나오는데 이것이 큰 강물을 이루게 되어지는 두 가지 다 본질적인 목적은 어떤 살아나는 생명 있는 성령의 역사 가운데 살아있는 그런 신앙의 역사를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에스겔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에게 보여주는 비전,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신앙의 방향을 전하고 정하고 또 그 목적을 따라갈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어떤 꿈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까요? 어떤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까요? 오늘 에스겔 선지가 오늘 말씀 통해서 과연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 먼저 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일 절 말씀에서 보니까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시니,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를 데리고 성전으로 가셨다. 성전에 가서 에스겔 선지는 하나님이 도대체 보여주실 것이 무엇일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오늘 에스겔 선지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 하려면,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하나님의 교회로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면 교회 오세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면 기도하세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면 하나님 교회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 그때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그 마음을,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왜 에스겔 선지를 성전으로 데려가셨을까? 이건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학생은 학교 가야죠. 너무나 당연한 거죠. 자, 직장인은 일터가 있으니까 직장인은 그 일하는 회사, 직장으로 아침마다 이제 내일 되면 우리 성도님들 또 분명히 직장으로 출근을 하게 될 겁니다. 군인은 어디 있어야 돼요? 집에 있으면 안 되죠. 군인은 어, 좀 싫어도 힘들어도 나라 지키는 그 내가 있어야 되는 그 자리에서 보초를 또 근무를 해야 되는 것이, 그것이 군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믿는 하나님의 성도들인데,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의 성전을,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위해서 우리는 힘쓸 수 있는 그런 자세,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십계명 말씀 속에서 보면 어, 사계명에 이런 말씀을 하셔요. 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일하고, 저 가정에서, 학교에서, 일터에서 너는 엿새 동안은 힘써서 일하지만 일곱 번째 날은 쉬어야 된다. 일곱 번째 날은 여호와의 안식일이니 내 아들이나 내 딸이나 내 남종이나 내 여종이나 가축이나 손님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자, 하나님께서 성전으로 이 에스겔 선지를 데려가시는데, 성도 여러분, 그 성전에 왜 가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해야 되는가? 사계명의 말씀에서 보니까 너, 너, 너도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너의 아내, 너 아내도 하나님 만나야 되고, 너의 아들, 딸들 당연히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 근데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너, 너의 남자 종 있잖아. 남자 종도 하나님을 만나게 해야 되고, 여자종, 여자종, 여자종들도 집에 그냥 뭐, 뭐 일할, 일 시키지 말고 하나님을 만나게 해야 된다. 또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었었어요. 하나님은 말씀하기를 가축, 너희 집에 있는 가축들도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마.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에 온 마음을 다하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 손님이라 할지라도 안식일을 기억해서 지켜야 된다. 이 말씀은요, 우리가 안식일, 주일이 되어지면 성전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힘써 행하는 것, 내가 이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해오고 있는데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그거는 그냥 조건적인 선택의 모습이 아니라 필수적인, 필수적인 신앙의 모습입니다. 좋은 신앙인은 어떤 신앙인이 좋은 신앙인일까요? 저는 좋은 신앙인은 주의 날을 기억해서 주의 날을 거룩하게 지킬 줄 아는 그 신앙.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성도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성전에 나아가는 것을 알고 성전 앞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 기뻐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나로 말미암아 나의 가정과 나의 모든 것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성전 중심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성전을, 교회를 가까이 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성도들 속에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이십사 장에서 보면 어, 성전, 어, 저 성막, 성막을 만들게 되어지죠. 자, 그 전에도 이 백성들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서 이 시내산까지 오기는 왔어요. 근데 하나님이 성막을 만들고 나서부터는 하나님이 한 가지 명령을 해주신 게 있었는데 그 명령이 무엇이었냐면 성전 성막을 그 모든 열두 지파의 가운데에 두어라. 가운데에 두어라. 가운데에 두어서 열두 지파가 세 개 지파씩, 지파씩, 세 개 지파씩 나누어서 동, 서, 남, 북에 세 개 지파씩, 지파가 이렇게 배치하고 성막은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어디에 살든지 간에 가운데로 가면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성막이 있는 거예요. 어디에 있든지 간에 야, 그냥 가운데로 가면 거기에 하나님 만날 수 있고 가운데로 가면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가운데로 가면 뭐 상징적인 비유적인 의미이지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가운데로 딱 들어가면 아, 거기에 나는 교회가 있어. 나는 가운데로 딱 가면 거기에 하나님이 있어. 나는 삶의 가운데에는 나는 다른 것이 아니라 거기에 나의 하나님, 나는 삶의 가운데에 하나님이 계셔라고 하는 출애굽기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성막을 만들고 그렇게 그렇게 명하신 거예요. 너희의 삶의 가운데 하나님이 있다. 그리고 이 백성들이 성막 주변에 살게 되어집니다. 진행할 때에도 잠잘 때에도 또 뭐 어떤 것을 행한다 할지라도 그렇게 하나님의 성막 중심으로 살아가게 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가지게 되어졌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에게 그 성막, 아, 성전으로 가라고 하는 거예요. 에스겔 시대는 참으로 어렵고 참 막막한 어, 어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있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그 시대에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를 택하여서 바로 이제 성막, 성전으로 가게 하시는데, 성도님은 성전은요, 어, 성전은 어, 사실 아무나, 구약시대의 어떤 모습을 보면 성전은 아무나 갈 수 있는 곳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어, 교회를 어, 에클레시아라고 이렇게 에, 이야기합니다. 에클레시아 뜻은 아무나 올 수 있다라고 하는 뜻이 아니에요. 에클레시아의 뜻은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모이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모이는 그게 교회거든요. 성도 우리가 그냥 내가 교회 나오고 싶어서 교회 성전에 나온 것이 아니라 에클레시아는 부르심을 받은 자, 택함을 받은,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왜 나왔습니까? 어, 우리 찬양 인도한 우리 집사님처럼 시원해서 나온 것도 있지만 사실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았어요. 에클레시아, 하나님의 자녀라고 택함을, 선택을 받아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선택받은 것이 얼마나 참 대단한 것인가, 이게 참 귀한 것인가. 초등학교 시절에 아마 우리 성도님들 그런 기억이 있을 겁니다. 선생님이 간혹 가다가 심부름 같은 것들을 한 번씩 시킬 때가 있어요. 제가 기억나는 것은 어, 사 학년 때인가 오 학년 때 우리 선생님이 참 건망증이, 건망증이라고 할까요? 아니면 뭐 습관적인 것인지는 모르겠는데 출석부를 항상 어, 교무실에 놓고 이렇게 오십니다. 그래서 아침에 와가지고 출석을 이렇게 부르려다가 어 출석부 놓고 왔네. 출석부 가져올 사람 하면 아이들이 저요 저요 하고 손 들고 어, 이렇게 가겠다고. 그럼 선생님이 그래 너 앞에 있으니까, 그래 너 크니까 너 오늘 네가 갔다 와, 오늘 네가 갔다 와. 그렇게 아이들은 이제 수업 막 시작할 그때쯤, 조회할 그때쯤 돼가지고 교무실로 문을 드럭 열고 들어갑니다. 문을 열고 확 들어가면은 거기 앉아있던 선생님이 물어봐요. 너 왜 왔어?
우리 선생님이요, 출석부 가지러 가지고 오라 그랬어요. 그래, 저기 있다. 저 가져가 하면 이제 그 아이가 이 출석부를 가지고 이제 반으로 가게 되어집니다. 예, 뭐 그런 경험들 있죠. 초등학교에서 선생님 심부름 때문에, 뭐 중학교 때에도 뭐 비슷한 경험들이 있을 거예요. 선도부가 있는데 학생 주임 선생님이 있는데 아, 거기 지나다니기가 힘들잖아요. 괜히 선배들한테 붙잡혀가지고 맞을까봐, 또 학생 주임 선생님이 맞으면 그냥 얼차려 받을까봐 괜히 피해가고 싶은데, 선생님이 우리에게 심부름을 시키면 그 선도부를 무서워할 이유가 없어요. 그 학생 주임 선생님이 너, 너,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왜 수업 시간에 너 왜, 왜 시간에 왔다 갔다 해? 라고 물으면 그때 딱 한마디 하면 됩니다. 담임 선생님이 심부름 시켰습니다 라고 하면 그래? 빨리 가. 그게 뭘까요? 다 똑같이 지나다니는데 다른 애들은 무서워서 도망치고 숨어, 숨어 있어야 되는데 왜 나는 담임 선생님이 심부름 시켰으니까 가야 돼요 라고 하면 그 선도부 선생님들이 왜 한마디도 하지 않냐고. 그래? 지나가. 이게 선택이에요. 선택이라고 하는 것은 택하여서 부른 거예요. 너는 내가 이 자격을 줄 테니까 너는 어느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말고 너 이거 할 수 있어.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그래서 그 선택받은 아이는요, 교장 선생님 와도 안 무서워요. 그죠? 담임 선생님 시켰으니까 어느 누가 와도 안 무서워요. 왜냐하면 의시되면서 갈 수 있, 교무실이든 뭐 학교 밖이든 선생님이 시켰으면 나는 택함 받았으니까 마음대로 그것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선택받았으니까. 어, 요즘은 그런가요? 초등학교? 우리 초등학생들이 없어서. 근데 대학교에 가서 교수님이 출석부를 놓고 왔어요. 대학생들한테 <laughs> 애들아, 나 출석부 놓고 왔는데 저기 그, 그, 저 가가지고 내 사무실에 가서 출석부 좀 가져와 하면 저요 저요 하나요? 아무도 아무도 그렇게 하지 않아요. 예, 과 대표가 그냥 뭐 갔다 오든지 뭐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야, 다음에 그냥 체크하자 그렇게 말아버릴 겁니다. 왜 대학교에서는 손을 들고 그렇게 하지 않을까요? 내가 그 택함 받은 거에 대해서 그게 의시될 만한, 자랑거리 될 만한, 누구한테 봐가지고 나 우리 교수가 시켜서 나 강의실, 이거 자랑할 만한 것이 안 되는 거예요. 가치가 다른 거예요. 초등학교 때는 선생님이 최고였지만 대학생이 되고 이제 내가 성인이 되어졌을 때에는 그 최고의 가치가 없어져 버렸어요. 최고의 가치가 없어져 버렸을 때에는 그게 힘이 되고 그게 능력이 되지 않는 거예요. 성도님, 우리가 왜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예배합니까? 왜 에스겔 선지자 하나님이 성전에 나가서 너 하나님을 만나라라고 이렇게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최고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성전에 나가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감사, 이걸 알고 있는, 이게 에클레시, 에클레시아예요. 성전에 갈 수 있는 게 아무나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 앞에 성전에 나가서 예배할 때 그 가치가, 그 선택받은 것이 어떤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에 나가서 정말로 참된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거 모르면, 혹시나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성도님들 중에서 모르고 나와 있으면 에클레시아, 택함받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그 가치를 모르고 그냥 뭐라고 할까요? 재미삼아 그런 분 없죠? 하나님 앞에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이 최고의 가치를 가지고 나온 그런 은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저 성막을 짓고 이 광야 생활을 지나서 약속 땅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고 이렇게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이 백성들은요, 어, 그 감격과 감동이 있었어요. 어떤 감격이었습니까? 애굽에서는 종, 노예였었어요. 감히 내가 하나님 앞에 제사하고 예배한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내 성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애굽에서 종살이 노예살이 할 때에는 최고가 뭐예요? 그냥 오늘 밥 잘 먹고 오늘 일 잘 마치고 뭐 때리든 뭐 어떻게 하든지 간에 내가 집에 들어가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에서 수없이 많이 모세에게, 하나님에게 원망하면서 했던 것이 차라리 나를 애굽에 돌려보내서 애굽의 종살이 노예살이 하나님의 가치를 모르니까 그 말을 계속하는 거잖아요. 근데 약속의 땅에 들어와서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교회를 세우게 되어집니다. 다윗이 교회를, 성전을 세울 준비하고 솔로몬이 그 성전을 세우고 나서 얼마나 다윗의 찬송에 보면 얼마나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부르는 찬양이 많이 등장합니까? 아직 성전이 세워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백성들은 그 성전에 올라가는 그 기쁨, 시편 찬송의 거의 절반 이상이 성전으로 올라가는, 성전으로 올라가는 찬양이에요. 택함받은 은혜를 안 거예요. 그 은혜를 아니까 안식일이 되어지면, 우리, 우리로 말하면 주일이 되어지면 교회 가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이 되어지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이 성전을 나옵니다. 나팔 불면 성전을 나와요. 그리고 예루살렘 도시를 한 바퀴 돌아요. 돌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제사장들과 함께 마치 여리고성을 돌았던 것처럼 돌면서 그때 올라가면서 부르는 찬양이 그 성전을 올라가면서 부르는 찬양이었었어요. 얼마나 감격적이고 감동이 있었고, 다윗이 그걸 보면서 덩실덩실 춤을 추잖아요. 자기의 모든 옷이 다 벗겨지는 줄도 모르고.
그런데 이 백성들이 그만 성전의 중요성을 잃어버리게 되어졌을 때, 그만 하나님 앞에 성전에서 예배하는 것을 그것을 잃어버렸을 때 성전에 대한 감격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에게 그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성령의 그 은혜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에스겔 선지가 말씀하고 있는 성전을 향해서 나아가는 기쁨, 선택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감격과 감동, 이게 우리 가운데 있어야 돼요. 그 은혜를 회복할 수 있는, 그 은혜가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 앞에 정말로 감사함으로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